지금 이제 살아가면서 느낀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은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여러분의 생각과 다르다면 아, 나와 생각이 조금 다른데 하면서 좀 넘어가 주시면, 첫 번째는 바로 타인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제가 사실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중학교 때는 아마 대부분이 그럴 텐데, 길을 지나가다 보면 모르는 사람이 저를 쳐다보는 것도 되게 많이 신경을 썼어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왜 쳐다볼까? 내가 뭐 옷이 이상한가? 내 얼굴이 이상한가? 너무 못생겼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별의별 생각을 하면서 거리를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돌아다니냐면 일단 자세부터가 달라요. 네가 뭐라고 하든지 난 내 길을 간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길을 걷거든요. 너가 나를 어떻게 보더라도 난 신경 안 써 라는 마인드로 보는데 지금 이게 맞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여러분, 타인은 나에 대해 정확히 잘 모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는지 나의 그냥 겉모습을 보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타인의 시선을 그렇게 많이 신경 쓰는 게 정말로 부질이 없어요. 더군다나 타인은 나에게 그렇게 많은 관심을 안 가지고 그냥 자기 할 일을 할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을 도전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나에 대한 사랑, 자존감은 아무도 키워줄 수가 없습니다. 내 스스로가 해결해야 할 문제예요. 이거를 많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내가 노력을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참 어려운 문제인데, 근데 이 사실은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 어떤 누구도 그 자존감에 대해서 해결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남이 계속 예쁘다고 하는데 나는 내가 너무 못나 보여. 그러면 답이 없는 거예요. 나의 문제는 나밖에 해결할 수 없다라는 그 굳건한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시고 어떤 생각을 전환을 하든지 그 남을 의지해봤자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세 번째, 단체와 개인의 관계는 다릅니다. 내가 아무리 이 단체가 너무 좋고 이 단체에 속한 사람들이 좋고 해도 그 단체와 개인과의 친함은 너무나 달라요. 이런 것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냥 내가 이 단체가 좋고 이 개인도 이 단체에 포함되니까 난 다 좋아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단체에서 떨어져 나와보면 이 단체와 그 개인과의 관계가 완전 분리돼 있는 것을 느끼고 조금 충격을 먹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같은 반에 속해서 이 반이 너무 좋아. 하지만 이 반에 있는 모든 30명의 그 친구들과 다 친구는 아니잖아요. 그냥 어떤 같은 반인 애일 수도 있고 나와 정말 친한 친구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인지하셔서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저도 이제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참 많이 공유를 하고 싶은데요. 이런 것들을 좀 시리즈로 연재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